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되었는데 12장은 이렇게 제목이 돼요. 가운데 글자 읽어볼래요? 시작. 구원의 시작. 한 번 더 시작. 구원의 시작. 세상이 죄로 오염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작하십니다. 구원이 뭔지 말해볼 수 있는 사람. 구원이 뭘까? 구원. 교회에서 맨날 들었는데 구원이 뭐지? 예준이. 구하는 거. 좋아요. 이따 스티커 받아가세요. 주영이. 아, 구자는 계속 들어가네요. 구하는 거, 죄로부터 구하는 거. 주영이도 받아가세요. 이따가 또 예원이가 뭔가 말하고 싶어서 일이 급이 근질근질한데 정답은 모르는 상태야. 예원아, 구원이 뭘까? 해봐. 구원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구원이야? <laughs> 이게 구원이 아니잖아. 뭐가 구원일까? 구원이라는 거는 이거를 말해요. 글자 읽어보세요. 시작. 죄가 가득한 죄인들의 세상에서 구조. 혹시 옥토넛 좋아했던 친구들 있나요? 어렸을 때? 옥토넛의 3대 모토가 있어요. 알아요? 옥토넛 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밤 빰빠 그러면 갑자기 그 바나클 대장이 나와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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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그 뭔지 알아요? 탐험, 구조, 보호 막 그런다고. 기억났니 이제? 자, 탐험을 하죠. 그죠? 탐험을 해서 뭐를 해요?
구조를 하잖아. 맞아요? 구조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구조가 아니에요. 바다 빠진 사람 보세요. 저 어떡할 거야? 죽어가고 있잖아. 누가 와서 건져주는 걸 구조한다고 하죠. 어디서부터? 이 세상으로부터. 어디로부터? 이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이 구조, 여러분들이 바다에 빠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바다에 빠져 허우적거려 보세요. 자, 바다에 빠져. 시작. <laughs> 이게 뭐야? 제대로 좀 해봐. 제대로 하면 스티커 줄 테니까. 자, 바다에 빠진 내가 구조할 마음이 들게 바다에 빠진 연기를 제대로 하는 친구에게 스티커를 주도록 하겠어요. 이쪽 먼저 할게. 시작. 뭐야? <laughs> 시키면 안 해. 방금 잘하다가. 주영아, 너 너무 열정적이다. 자, 이쪽. 하나, 둘, 셋. 태연아 잘했어. 태연이가 이렇게 했어. 자, <laughs> 태연아 스티커 줄게. 우리가 물에 빠져서 살려주세요 하고 있을 때 헬기가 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 건져간단 말이죠. 하나님이 이 구조를 하기로 마음 먹으셨어요. 어떻게? 시작. 오직 믿음으로 믿음 하나로. 시작. 오직 믿음으로 믿음 하나로. 세상이 더러워졌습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로 언어가 갈라지고 사람들은 다 흩어져 살았어요. 바벨의 뜻이 흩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흩어져서 사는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심지어 이 사람의 아빠는 뭐를 만드는 사람이었는지 알고 있나요? 이 사람 아빠의 직업은 이것, 우상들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 아들이 아브라함이었어요. 자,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 보이나요? 저게 드라빔이라는 건데요. 크기가 서로 손 이렇게 해보세요. 이 정도 돼요. 크기가. 이 정도 돼요. 우상 중에서 가장 작은 우상이에요. 왜 작게 만들었을까? 휴대용. 근데 휴대용 우산이에요. 우상이에요, 얘들아. 우산이 아니라 <laughs> 휴대용 우상이에요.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갑자기 기도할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 꺼내야지. 그다음에 딱 세워놓고 잘 서 있어봐. 자꾸 넘어지냐. 여기 자꾸 넘어져. 막 이러면서 딱 바닥에 세워놓고 이렇게 하는 우상이에요. 휴대용 우상. 잘 팔렸겠죠, 그죠? 핸드폰이 있다만 하면 안 팔릴 거 아니야, 그지 얘들아? 핸드폰을 요만하게 만들어야 팔릴 거 아니야? 휴대용 우상을 만들고 왼쪽에 있는 황소 우상 같은 것, 이런 것들을 만드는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빠였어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대단한 믿음이 있었을까? 없었을 것 같죠? 근데 신기해요. 별로 믿음이 없었던 아브라함인데, 대단한 아브라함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다 같이 시작.
이 말씀 한마디를 했는데 아브라함이 믿어졌어요. 할아버지 때부터 이 땅에 살고 있었는데 우리 아빠는 우상을 만드는 사람인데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그 음성이, 목소리가 믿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한마디 더 하십니다. 시작. 오늘 성경에 있었던 얘기죠. 맞아요? 창세기 12장이 되자마자 하나님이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세상으로부터 구조할 방법으로 말씀하신단 말이야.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브라함이 이거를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이상한 사람이네. 왜 믿었지? 갑자기 어느 날 정연아, 부산으로 가라. 네? 어떻게 뭐해? 부산으로 가서 평생 살아라. 믿어졌어요. 이상하게 믿어졌어요. 그 말씀이 믿어져서 아브라함은 이동을 시작합니다. 자기의 아내와 조카를 데리고 먼 곳으로, 어디로? <laughs> 글자 써져 있잖아. 가나안이라는 지방으로 이사를 가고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어 아브라함이 100세, 75세였어요. 지금은 75세였는데 25년이 지나서 100살에 낳은 아들 이름이 있죠. 누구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이 둘을 놓쳐. 야곱과 에서. 그중 야곱이 좀 유명하죠. 야곱이 12아들을 놓쳐. 그 중에서 11번째 아들이 좀 유명해요. 요셉. 이게 다 어디 나오는 사람 이름이에요? 성경에서. 창세기의 12장부터 나오는 4명이에요. 아이야요. 다 같이 아이야요. 4명. 아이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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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요.
아이야요. 아이.
아이야요가 누구예요?
아브라함, 요셉, 이삭, 요셉,
이삭, 야,
야, 아,
곱, 야곱, 요, 요셉.
야곱, 요한.
아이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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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요. 아,
<laughs> 아브라함, 이삭,
야, 야, 고,
야곱, 요셉.
요셉. 잘했어요. 스티커 받아가세요. 채희가 눈길을 피했어요. 나 시키지 말라고. 내가 보자마자 아이야 하고 싶은 눈빛인데. 아이야요, 아이야요, 아이.
아니에요.
아니야.
읽으면 되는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스티커 3개 줄게. 자, <laughs> 오랜만에 왔으니까. 왜요라니, 오랜만에 왔으면 많이 받기도 하는 거지. 자, 저요. 자, 어쨌든 이렇게 아브라함은 복을 받았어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대단한 일을 했어요? 아브라함이 올림픽에 나서 금메달을 땄나요? 아브라함이 왼발 오른발을 잘 써갖고 골을 막 한 시즌 최고로 골을 많이 넣고 막 그래요? 손흥민처럼? 네, <laughs> 네 누구야? <laughs> 아브라함은 잘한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기쁘게 여기셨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죽는 시늉을 했죠. 어떻게 했지? 태연이가 죽는 시늉을 했는데 죽어가는 가운데서도 딱 하나만 있으면 돼요. 뭐만 있으면 돼요? 믿음만 있으면 돼요. 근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궁금증을 갖기 시작했어요. 어떤 궁금증? 시작. 하은이 동생 되게 잘한다. <laughs> 스티커를 주고 싶네요. 구원받는 게 이렇게 간단하다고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이상하지? 되게 쉽게 구원을 받게 만드셨는데 사람들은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어? 아니야. 하나님한테 가까이 가는 건데 구원은 천국 가는 건데 그렇게 간단할 리가 없어. 뭔가 대단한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누가 속삭이기 시작했을까? 화면을 잘 보는 친구는 알 수 있어요. <laughs> 자, 다시 보여줄게. 못 본 친구들을 위해서 천천히 나와요. 옆에서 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야, 어떻게 천국 가는 게 그렇게 쉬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야, 천국 가는 거 되게 어려워. 장난 아니야. 완전 열심히 해야 돼. 그렇게 생겨난 게 종교들이에요. 어떤 종교는 열심히 살아야 돼요. 어떤 종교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3,000번 절을 시키기도 해요. 왜? 스스로를 단련해야 한다고. 그렇게 내가 열심히 얘들아, 3,000번 절하면 하루가 모자라요. 알죠? 여러분 아침 8시부터 저녁 6시까지 절할 수 있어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하지만 어떤 종교들은 그렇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해야 좋은 곳에 갈 수 있다고 가르쳐요. 진짜일까, 채원아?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또 비슷한 종교는 이런 거를 먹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풀떼기만. 아, 얘들아, 밥 먹으러 딱 갔는데 엄마가 밥 먹어라 그리고 딱 식탁에 갔는데 주위를 둘러보니 풀밭이야. 어머, 저 풀은 들판이 펼쳐졌어. 그럼 너무 행복해? 야호! 풀밖에 없어. 장난 아니다. 막 그래요? 아니지, 얘들아.
여기는 고추장도 안 준다는 얘기가 있어, 얘들아. 저기는 있는데 고추장도 안 준다는 얘기가 있어. 자극적이라고. 먹을 수 있겠니? 고사리면 괜찮아? 지성아? 대단하구나. 목사님은 그럴 수가 없단다. 목사님은 반드시 단백질이 있어야 돼요. <laughs> 한두 끼지. 자, 어쨌거나 요점은 이거예요, 얘들아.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자유로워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열심히 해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태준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구원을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어떤 종교는요, 이 5가지를 반드시 행해야만 파라다이스에 갈 수 있다고 가르쳐요. 이 5가지를 반드시 행해야만. 어떤 종교는 그래서요, 하루 5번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 하루 5번 예배 드릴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길게 하진 않아요. 이렇게 길게 하진 않는데요. 예배 드리기 전에 일단 손발을 다 씻어야 돼요. 목사님이 이런 친구들과 같이 학원을 다닌 적이 있는데요. 점심시간에 난리가 나요. 점심시간에 화장실을 쓸 수가 없어요. 모든 친구들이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화장실을 못 가요. 왜? 화장실에서 전부 다 이거 하고 있어요. 여기 되게 잘 씻더라고. 여기도 씻어야 되나 봐. 점심시간에 바글바글해 화장실에. 그 다음에 교실 한 곳에 들어가서 다시 실제죠. <laughs> 왜 저렇게 할까 얘들아? 저렇게 안 하면 천국에 못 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구원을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두 번째 보이니 한 달 동안 해 떠 있는 동안에 음식을 먹지 않아요. 라마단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라마단 기간이라고 하는 건 한 달의 기간을 말하는데요. 이슬람 사람들이 한 달 동안 금식한다 하는데 따지고 보면은 해 뜰 때만 안 먹어요. 해 지면 할지도 모르겠어. 그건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그리고 또 있고요. 뭐가 또 있고요. 마지막으로 일생에 한 번 메카라는 곳을 방문해야 돼요. 이거를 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대요. 하나님이 구원을 이렇게 만드셨니 얘들아? 아니요. 그렇게 만들지 않았는데 사단이 자꾸 거짓말하는 거예요. 또 있어요. 이 7가지를 다 해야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종교도 있어요. 기독교랑 되게 비슷하고요. 청라에도 여러 군데 있어요. 세례를 받아야 되고 헌신을 다짐해야 되고 하나님의 우리 가끔 성찬식 하는 거 있지 얘들아. 그거를 천주교에서는 매주 하거든. 매주 하는데 그거를 먹지 않으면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 말은 들어봤을 거야 얘들아. 들어봤어? 고해성사 들어봤어요?
신부한테 가서 죄를 고백하는 시간을 말해요. 이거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뭐 이것저것 더 있어요. 이거를 7개의 성사, 칠성사라고 해서 이렇게 <laughs> 칠성사이다라고 기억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건 뭐 내가 지어낸 말은 아니에요. 그렇게 농담 삼아 아니에요. 칠성사이다. 다 같이 시작. 칠성사이다. 칠성을 해야 구원받는다고 천주교는 가르친다고요. 구원받는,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이거를 해야 구원받는다기보다는 구원을 받는 과정이 이게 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교회가 없으면은, 천주교가 없으면 구원이 안 돼 버려요. 이런 거를 다 하는 게 천주교이기 때문에. 자, 또 있어요. 오늘 오후에 뭐 하는지 아는, 우리 오후 예배 때 뭐 하는지 아는 사람, 우리 교회에서. 아니, 2단 세미나를 하시는데요. 2단 세미나가 뭐를 하는 거냐? 구원을 받는데 무지무지하게 할 게 많은 사람들이에요. 엄청나게 많은 걸 해야 돼요. 전도를 못하면 110만 원을 내야 돼요, 얘들아. 오늘 오후에 오시는 분이 있었던 신천지라는 곳인데요. 거기는 전도를 못하면 돈을 내야 돼요. 자, 예? 그러지. 실화야, 얘들아. 자, 제 왼쪽에 계신 분이에요. 이만희 할아버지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자, 이만희 할아버지가 있는 저 곳은 그렇게 너희들에게 뭐를 해라, 뭐를 해라, 그래야 천국 간다, 뭐를 해라 라고 할 뿐만 아니라 하나 더 있어. 나를 믿어라. <laughs> 하나 더 나아가서 이만희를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쳐요, 얘들아. 우리나라에 이런 이단에 가 있는 사람이 수백만 명이나 돼요, 얘들아. 이거에 대해서 너희가 좀 알아야 되지 않겠니? 오늘 오후 예배 오면은 설명을 들을 수 있어요. 오늘 오후 예배 오시는 분이 저쪽 이만희 씨 밑에서 20년을 일하신 분이야. 이만희를 위해서 20년을 일하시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나오셔서 뭐를 하실까? 목사님이 되셨어요. 나 같은 목사님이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만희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아요. 오늘 그분이 오늘 오후에 오십니다. 방송 인터넷에다가 신천지 강사라고 치면 제일 먼저 나오는 분이 신현웅 목사님이에요. 오늘 오후에 오세요. 꼭 와, 얘들아. 너무너무 재밌을 거야. 정말 이단이란 이단은 다 들을 수 있어요. 자, 우리나라 대표적인 이단들인데요. 자, 오른쪽에 위에 계신 저 오래된 사진 보이지? 저분이 누구냐면 국수 먹다 죽은 분이에요. 내가 말한 적 있지? 국수 먹다 죽은 분이 저분이에요. 죽은 지가 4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하나님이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들어봤니, 얘들아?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가르치는 데가 있어요. 교회 간판에 십자가가 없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십자가가 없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적혀 있는 게 바로 저거예요. 죽었는데, 국수 먹다 죽었는데 묘비가 경상북도에 있는데 아직도 신이 되어 있어요. 이상한 일이죠. 그 다음 밑에 있는 사람은 문선명이라는 사람이에요. 통일교 들어본 사람.
통일교회 문선명이라고 하고요. 둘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 사람들을 섬겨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친다고요. 너무너무 거짓말이 많아요. 사단이 자꾸 거짓말하거든. 얘야, 구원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저것도 믿어야지, 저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자꾸 거짓말을 한다고. 근데 구원은 그렇게 어렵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시작. 만약 우승하면, 자, 읽어보세요. 시작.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이 구원을 어렵게 만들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스포츠 중에 제일 잘하는 게 있어요. 뭐죠? 양궁. 양궁을 제일 잘하죠. 양궁을 제일 잘하는데 이 양궁 선수가 되는 일은, 잘 들으세요. 금메달을 따는 것보다 양궁 선수 되는 게 더 어려워요. 우리나라 다시 세계 대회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는 것보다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되는 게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양궁 선수로 선발이 되려면은 엄청난 경쟁을 치러야 되거든요. 수천만 명이 모이는 곳에서 8등 안에 들어야 되는데요. 8등 안에 드는데 훈련 과정이 이런 식이에요. 야구장에서 옆에서 <laughs> 저 마스코트가 춤을 추는데 활 쏘는 연습을 해요. 옆에서 마스코트가 이러고 있어. 그럼 옆에서 활 쏘는 연습을 해요. 저런 연습 과정을 거쳐야지 국가대표가 될 수 있어요. 자, 양궁 선수들이 이 훈련을 해요. <laughs> 탱크를 타고 총을 쏴봐요. 그럼 이게 심할 거 아니야, 그치? 이 가운데서도 잘 맞추는 연습을 막 해. 양궁 선수들은요. 대단하죠? 엄청나요? 자, 양궁 선수들이 <laughs> 연습하는 곳인데요. 옆에 일부러 저는 아저씨들을 앉혀놨어요. 그리고 아저씨들한테 뭐라고 주문하는 줄 알아요? 큰 소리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래. <laughs> 옆에서 이겨라, 잘해라. 잘할 수 있겠니 얘들아? 좀 조용히 좀 해요. 그럴 것 같지 않아? 그런데도 저런 훈련을 거쳐서 양궁 선수가 되고요. 이런 우리나라의 양궁 선수들은 올림픽만 나가면 금메달을 다 가져옵니다. 대단하지 얘들아. 근데 생각해봐 얘들아. 이렇게 금메달을 따면 자기가 자랑스러울까, 하나님한테 감사할까? 내가 열심히 했을수록 내가 자랑스러워지고요. 하나님이 필요 없어져요. 똑같아요. 구원받는다는 것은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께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믿게 되어 있는데 우리는 자꾸 그거를 믿지를 못해요. 얘들아, 이 단순한 너희들도 다 알고 있는 하나님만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아요를 몰라서 우리나라 대학생들, 너희들 6년, 6년, 7년, 8년 있으면 대학생 되겠지, 그치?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100명 중에 2명도 신앙이 없어요, 얘들아. 100명 중에 2명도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이 단순한 걸 믿지 않아서.
우리나라의 100명 중에서 17명밖에 교회 안 다니는 거 알고 있지? 너희들은 우리나라 100명 중에 17등 안에 드는 사람들이야. 다른 사람들 많이 안 믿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대학생이 됐을 때 생각해봐, 지연아. 6년만 있으면, 7년만 있으면 네가 대학생이 될 건데, 대학생이 되는데 내 친구 100명이 있으면 98명이 안 믿어요. 이 간단한 걸 안 믿어서 천국에를 못 가요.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시작. 아브라함 씨 75세 아브라함 씨의 인터뷰 내용이에요. 신기하죠? 믿기만 했는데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뭘로? 다 같이 시작. 오직 믿음으로, 믿음 하나로. 여러분들도 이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뒤에 불 꺼주시고요. 우리 기도할게요. 들어가. 믿음은 되게 간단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지 않아서 문제예요. 우리 믿음 달라고 해야 돼, 얘들아. 아까 말했지. 100명 중에서 대학생 언니 오빠들 100명 중에서 2명도 믿음이 없어. 나 그게 너무너무 슬퍼. 너희들이 혹시 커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될까 너무너무 무서워. 목사님은. 믿음 달라고 기도하자. 알겠지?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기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친구들은 앞에 글자 읽어주시고요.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믿고 싶어요. 믿음 주세요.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 돌아가신 거 믿게 해주세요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